예, 오늘은 안동장입니다. 의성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안동장에 갑니다. 고추, 일반 고추 10근씩에서 9개, 청양 5근씩에서 8개 갖고 이렇게 안동장에 팔러 갑니다. 원래는 노지 고추는 전체적으로 품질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보통은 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추석 지나고서는 더 떨어집니다. 이런 품질이. 하여튼 원래 고추는 그렇습니다. 이거는요, 우리 마늘 씨 준비하는데.
일찍 오면 나랑 오줌 사가자.
그런데 저래 많이 갖고 가 일찍 팔아내나?
아, 이렇게 늦게 오면 못 가면 일찍 오면 가요.
아니면 점심 먹고 가던도.
점심 먹고 가던데.
예. 예, 여기 이제 안동 신시장에 이래 자리 잡아놨습니다. 예, 우리도 여기 그 안동의 신시장 와갖고 이렇게 고추 팔고 있습니다. 예, 아버지는 여기 고추 팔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많이 갖고 왔는데 아직 좀 남았습니다. 이건 일반 고추고 여기 청양입니다. 이게 약간 끝물이라고 품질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제 오후에 의성장에 왔습니다. 여 마늘하고 고추하고 이런 게 있고 지금 이런 게는 지금 주아입니다. 주아. 마늘 좀 심으면 1년 있으면 이런 거 나옵니다. 그래. 원래 보니까 지금 씨 한번 얘기해 보니까 그래도 좀 쓸만하다 싶은데 한 접에 45,000원 얘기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고 다음 장이나 다음 장에 좀 구하든지 해봐야겠습니다. 예, 이제 우리도 그 반찬 사고 회도 사고 그렇게 하고 뭐 먹을 거 사고 그래 갑니다. 예, 여기 그 의성 마늘입니다. 여기 고추는 팔고 보니까 마늘이 있는데, 아, 이거는 그 굵기가 1번입니다. 아주 내 손가락 비교해서도 이렇게 굵습니다. 보통 심는데 1번, 2번 심는데 한 키로에 2만원 원래는 넘어갑니다. 야, 비쌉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씨앗이 적당하고 좋은데 가격이 조금 높아갖고 일단 한번 좀 망설여집니다. 예, 우리는 여기 회는 여기서 삽니다.
예, 오늘은 고추 가져갔는데 일반 고추하고 청양을 좀 다시 많이 가져왔습니다. 고추도 이제 어느 정도 끝물로 가고, 그리고 손질도 보니까 조금 고르는 것도 약간 부족하고 해갖고 그랬습니다. 일부는 팔고 일부는 그래 가져왔습니다.